장착하셨나 모르겠습니다. 다시 작심삼일 되더라도 내일부터 또 새로운 마음으로 도전해야 되죠. 저는 오늘 좀 일찍 잠자리 들까 합니다. 다들 진짜 수고 많으셨습니다.
결정했습니다. 정부는 피해 신고센터를 통해 진료 관련 피해를 본 환자들에게 법률 상담 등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. 이스라엘군이 가자지구 최남단 도시인 라파 일대를 타격해 팔레스타인 측 인명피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팔레스타인 적신월
역이 있죠. 오늘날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
개시해 라파 일대에서 수십 명이 숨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When your arms are all around me, you call.